어, 요번 시간에는 욕구와 욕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욕구라는 것은 어, 부족해서 채우려고 하는 마음이 욕구입니다. 그리고 욕심은 욕구가 채워졌는데 더, 더, 더 계속해서 채우려는 마음이 욕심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맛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 아, 이제, 아, 적당하구나, 이제 배부르구나 하면 이제, 어, 음식을 그만 먹고 이제 절제를 해야 되는데, 맛있으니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먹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족을 했는데, 욕구가 채워졌는데, 거기서 더 채우려는 마음이 욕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욕시, 욕구는 기본적으로 정당합니다. 그렇죠? 어, 결핍된 욕구는 채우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지만 욕심은 아, 건강한 좋은 욕심도 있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어, 욕심을 부렸다가는 아, 다 아시다시피 아마 큰 실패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욕구와 욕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그러면 욕구에는 어떠한 종류가 있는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자기 성장의 욕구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속담에 어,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다 뭐 이런 속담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내가 지금보다 더 나은, 한 단계 더 나은 사람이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성장의 욕구라는 아주 강한 욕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에게서는 또 원초적인 욕구가 있다는 것이죠. 이게 삼 대 욕구라 해서 식욕, 성욕, 수면욕, 이 세 가지의 원초적인 욕구가 있습니다. 또 다른 측면으로는 욕구의 사 단계, 네 가지의 단계가 있다는 것이죠. 가장 기본이 되는 생존의 욕구, 이제 목숨과 관련된 생존의 욕구가 있을 것이고, 생존의 욕구가 채워진다면 그 다음에 안정, 그렇죠? 마음의 안정, 물질의 안정, 상황의 안정, 안정의 욕구가 있다는 것이죠. 그 안정의 욕구가 채워지면 그 다음 단계가 사랑의 욕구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을 받는 것도 좋고요, 사랑할 대상이 있는 것도 아주 필요하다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사람에게서는 사랑의 욕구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자아실현의 욕구가 있습니다. 자아실현이라는 것은 진정한 자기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거죠. 그렇죠? 심리상담 지식을 통해서 어, 저하고 만나고 계시는데, 어, 여러분께서도 이 영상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만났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럼으로써 자아실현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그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이 욕구의 네 단계는 생존의 욕구, 안정의 욕구, 사랑의 욕구, 자아실현의 욕구가 있습니다.
사람에게서는 또 욕심이라는 부분이 더 많은 것을 채우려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어, 그것은 양면성이 있다는 것이죠. 기본적으로는 욕심은 어, 안 좋지만 어, 건강한 욕심이 있다는 것이죠. 어, 그것이 욕구가 아, 되려면, 욕심이 욕구가 되려면 자기 개발을 하면 되겠죠. 그렇죠? 자기가 성장을 하면 어, 욕심이 욕구로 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상 욕심과 아, 욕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 완벽과 적절처럼 어떤 것까지가 욕구고 어디까지가 욕심이 시작되는지를 구분을 한다면 아, 그것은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이고 적절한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욕구와 욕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렇다면 욕구와 욕심의 그 차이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참 좋은 질문인데 어렵습니다. 어디까지가 욕구고 어디서부터가 욕심인지 그 구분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우선은 아, 욕구라는 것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부족해서, 그래서 잠을 못 잤으면 잠을 자야 되고 밥을 못 먹었으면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부족한 것을 채우는 것이 욕구라는 것이죠. 네, 그것은 기본적으로 정당하다.
네.
근데 그 욕구가 채워졌는데 더 원하는 거죠. 네, 그것이 욕심이라는 거죠. 이제 돈 욕심, 뭐 잠자는 욕심, 뭐 일 욕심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그 경계를 정하는 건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아하, 욕구라는 부분이 있고 욕심이라는 부분이 있구나. 그리고 욕구의 종류는 무엇이구나. 그래서 이것을 기본적으로 내가 채우는 것이 정당하구나. 왜냐하면 사람들이 어, 그 불합리한 죄책감에 시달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네.
자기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구체적으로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음, 예를 들자면 그, 음, 만약에 학생이라고, 초등학생이라고 하면 그 초등학생이 운동도 잘하고 싶고요. 그렇죠?
네.
공부도 잘하고 싶고, 또 자기 관리, 뭐 스스로 일어난다든가, 뭐 양치를 한다든가, 뭐 숙제를 한다든가, 뭐 혹은 뭐 학원을 간다든가, 그것을 자기가 능동적으로 잘 하고 싶은 마음도 있겠죠.
그쵸.
예. 또 반면에 자기 성장의 욕구를 방해하는 것은 게으름이거든요. 아, 내가 해야 될 것은 안다 이거죠.
아하.
예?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라 알면서도 못하는 게 사람인데, 해야 되는 건 알지만 게으름 때문에 안 하는 그런 부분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어, 자기 자신의 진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자기 성장의 욕구를 자기 스스로 채우지 못한다면 이거보다 더 큰 스트레스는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네, 또 다른 측면에서는 어, 어머니와 아이의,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 있어도 어머니가 어, 아이가 그 나이에 맞는 그 선택에, 그리고 선택에 대한 실패, 그렇죠? 시행착오를 허용을 해줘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의 자기 성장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과정이 필요한데, 시행착오가 필요한데 어머니가 너무 많은 간섭을 한다든가, 아, 아니면 어, 소외시킨다는 거죠.
네.
예, 방임했을 때 자기 성장의 욕구에 상처를 받겠죠. 음, 어린 나이에.
아.
그러면 그거, 그 어렸을 때의 경험이 또 성장해서도 어, 자기 성장을 하는데 많은 방해가 이루어진다. 아무튼 여기서는 자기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고자 하는 욕망은 아주 강렬하다는 어, 그것을 말씀드리고, 자기 스스로의 게으름으로 무너지고 아니면 외부의 간섭, 뭐 구체적으로는 보통은 어머니의 간섭으로부터 자기 성장의 욕구가 상처를 받겠죠. 네.
아.